짠! 오늘 저와 1박 2일 캠핑을 함께할 차는 바로 짜자잔! 아이오닉5 차량입니다. 또 이거 잘 아시죠? 전기차. 이렇게 여기 전기를 쓸 수 있는 게 따로 있어요. 노지 캠핑 가거나 했을 때 너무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마스가 저거 차량 설명하는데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마스야, 저 차 좋아? 차 바꿀까? 차 바꾸라고? <laughs> 캠핑 가자. 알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짐을 펼치기 전에 제가 이번에 참여하게 된 휠핑 이벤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휠핑 이벤트는 이번이 시즌 3이라고 하는데요. 시즌 3의 주제는 LNT예요. LNT는 Leave No Trace의 약자로 친환경 캠페인을 뜻한다고 합니다. 머문 자리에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라는 엄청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타고 온 아이오닉5 차량과 지금 여기 트렁크에 가득 실린 짐 보이시나요? 이게 다 제공되는 물품들이에요. 텐트, 의자, 테이블, 릴선이나 식기, 밥솥, 심지어 음식까지. 저녁에 고기 먹으려고 했는데 제공이 된다고 해서 따로 사오지 않았어요. 캠핑을 시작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물품들을 사지 않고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 이렇게 할까? 아, 잘할 수 있을까? 다 펼쳐볼게요. <laughs> 너무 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죠. 이거 되겠지 뭐. 잘해봐. 타프를 어떻게든 영혼을 갈아서 세우긴 했거든요. <laughs> 텐트를 그럼 마저 쳐볼게요. 다 했고 이것만 폴대만 세우면 될 것 같거든요. 제발, 제발 세워줘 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스피드 싸요.
네, 여러분. <laughs> 우여곡절 끝에 펴지긴 펴지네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게 우선 쳤으니까 테이블이랑 의자하고 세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자는 근데 확실히 제품들이 다 베이지 톤이잖아요. 좀 밝아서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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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마스도 탐을 내니까 어머! 아, 술 좀. 아, 좋아, 좋아. 대충 이제 세팅을 했습니다. 아니, 이게 텐트 치는 건 2시간인데 이거 하는 거는 5분도 안 걸렸어요. 이제 좀 쉬었고 마스랑 플로깅을 해보러 갈 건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산책을 하면서 주위에 있는 쓰레기들을 줍는 그런 거를 플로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휠핑 이벤트에도 들어가 있는 건데 SNS에 찍어서 인증샷을 올리시면 차량과 물품을 반납할 때 이렇게 키트를 받으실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체험단이기 때문에 미리 받아왔거든요. 뭐가 있냐면 우선 저는 이 박스에서 끝났어요. 박스를 준다고? 젠가도 있고요. 그리고 방수가 되는 돗자리였던 것 같아요. 돗자리 펼친 거 봤는데 되게 귀여운 무늬가 들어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렇게 스티커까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일도 하고 또 이렇게 선물까지 받으면 일석이조잖아요. 저는 마스랑 지금 한번 플로깅을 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리. <laughs> 이거는 증정이라고 하셨어요. 공구 있을 것 같지만 짜자잔 식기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가지시면 되는 거예요. 받으시면. 이렇게 숟가락, 포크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엄청 다양해. 나 이제 친구 초대해도 되겠다. 접시 엄청 많아. 접시 엄청 많아. 저녁 먹기 전에 간단하게 토스트 구워 먹으려고 준비해왔거든요. 세팅을 해볼게요. 푹 적셔줘야 촉촉하게 잘 되니까. 설탕도 좀 가져왔거든요. 뿌려 먹으려고. 설탕을 위에 뿌려 놓을게요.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차에 냉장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냉장고에서 맥주를 바로 시원하게 가져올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와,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먹어서 놀랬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이 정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춘천 갔을 때 오뎅꼬치 먹었잖아요. 다 먹어서 식겁했대. <laughs> 장맛있어. 저녁에 고기 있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식빵 2개 갖고 왔거든요. 지금 먹고도 허기져. <laughs> 먹고 허기져. 왜 내가 식빵을 2개 갖고 왔지? 조금 참았다가 저녁에 또 제공되는 고기로 맛있게 저녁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아직 세팅 다 안 했어요. 안에 자충 매트랑 이제 좀 평탄화하고 마스랑 쉬어볼게요. <laughs> 이거 원래 2개 넣어주셨는데 저는 한 명이니까 하나만 깔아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만 하고 충분히, 충분히 잘 수 있습니다. 안 배겨요, 등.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휠핑 또 품목에 고기가 있어요. 근데 지금 고기가 한우가 있고 삼겹살이 있습니다. 한우는 마스랑 또 같이 나눠 먹을 수 있어서 먼저 한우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퀄리티 보셨어요? 어떡해. 장난 아니에요. 짠, 아주 야채도 혹시 몰라서 저도 사오긴 했는데 여기 또 같이 포함돼 있더라고요. 평소랑 다르게 너무 고급진 거 아니에요, 식사 메뉴? 아, 그거 알려드려야겠다. 지금 혹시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혹시 금액이 발생하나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전액 무료라고 합니다. 이런 기회 이거 놓칠 수 있을까요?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는 전액 무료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이렇게 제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구성도 좀 저같이 딱 혼자 온 사람들이 먹기 딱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야채도. 그리고 여러분 <laughs> 제 캠핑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생존 캠핑이었잖아요. 이게 바로 감성 캠핑 아닌가요? 저 감성 캠퍼가 됐어요. 우선은 처음에는 고기 본연의 맛을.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고기 맛있다. 맛있어? 천천히 먹어. 응.
장난 아니다. 소고기 구웠으니까 이제 삼겹살을 구워보겠습니다. 나 다 먹겠는데? <laughs> 마스랑 또 같이 먹으니까 <laughs> 저 혼자는 못 먹어요. 근데 저는 소고기도 좋긴 한데 좀 삼겹살이 더 제 스타일이긴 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소고기를 더 좋아하시나요? 삼겹살을 더 좋아하시나요? 진짜 맛있어요. 불판 너무 탐나는데 이거? 너무 좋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진짜 저녁도 거하게 다 먹고 지금 소고기 200g에 돼지고기 400g 다 먹었어요. <laughs> 밥도 다 먹었고 정리 좀 하고 맥주 조금 더 마시다가 저는 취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마스는 지금 6시부터 밥을 달라고 <laughs> 하고 계십니다. 라, 보여드릴게요. 나, 아직. 슈. 나, 슈. 뽀뽀뽀뽀. 신라면 2개 챙겨왔거든요. 마지막 계란. 잘 먹겠습니다. 저는 좀 국물 없이 자작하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먼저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라면 다 먹었는데 아쉬우니까 찬밥을 넣어서 볶아보겠습니다. 라죽이 완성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치즈 너무 좋아. 진짜 맛있다. 역시 치즈는 오라. 맛있어. 네, 저는 밥을 다 먹었습니다. 마스가 또 저 밥 먹는 거 잘 기다려줬으니까 마스 간식을 줘볼게요. 옳지, 먹어. 비켜, 비켜, 비켜. 너구리 비켜. 힘들어요. 같이 해주게 <laughs> 비키세요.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짐을 다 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1박 2일 휠핑 이벤트와 함께한 캠핑 어떠셨나요? <laughs> 한 줄 평을 하자면 최소한의 짐으로 최대한을 누린 것 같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너무너무 좋은 이벤트고 좋은 취지를 가지고 있는 이벤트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이런 행복한 캠핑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우리. 안녕!